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간밤에 비가 많이 내렸고 지금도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어요. 제가 풀을 뽑다가 또 여기 바위솔들 꽃이 아주 예쁘게 피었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 또 이렇게 비를 맞고 있는 바위솔들, 바위솔 모습이랑 또 꽃핀 아이, 어떤 아이가 꽃을 많이 폈는지 바위솔 꽃하고, 작년에 제가 꼬집기를 했어요. 바위솔 꼬집기를 시도했는데 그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 바위솔 꼬집기 하면 다들 죽는다고 이렇게 말리시는데 제가 작년에 바위솔 꼬집기를 시도해 봤어요. 근데 여러분 바위솔 꼬집기 했는데 다 살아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희 집 바위솔 이렇게 비를 맞고 있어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비를 맞으니까 이 바위솔들 모습이 더 이렇게 깨끗하고 예뻐진 것 같아요. 저희 집 바위솔 어떤 아이들이 꽃이 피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창 많이 피는 아이가 여기 붉은 솜털 바위솔이에요. 이 아이가 화분마다 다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어요. 꽃은 거미줄 바위솔이랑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핑크색 아주 커다란 꽃을 잘 펴주고 있어요. 이렇게 촛대분에 심겨진 아이 붉은 솜털 바위솔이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옆에도 보면 저렇게 새 아이가 올라오는데 저기도 붉은 솜털 바위솔이에요. 저쪽 기와장에도 붉은 솜털 바위솔이 꽃대를 많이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블랙탑인데 블랙탑도 굉장히 이렇게 아주 카리스마가 있는 바위솔 중에 하나예요. 끝부분이 이렇게 까맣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멋스럽고 또 건강하게 잘 크는 바위솔 중에 하나예요. 여기 커다란 묵은둥이 여기를 제가 다 꼬집기를 해놨어요. 여기 꼬집기 했고 여기도 꼬집기, 여기 네 아이랑 다섯 아이를 꼬집기를 했더니 이렇게 지금 오므라들고 있어요. 아마 여기도 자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카리스마가 넘치는 아이는 잉글랜드 칼카륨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헷갈리는 게 페루 바위솔인지 벨벳인지 굉장히 헷갈려요. 바위솔들도 이렇게 비슷해가지고 헷갈리는 이런 바위솔들이 있는데 여기가 제가 페루 바위솔 아니면 벨벳인지 헷갈리는 중에 하나예요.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바닥바닥하게 잘 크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블랙탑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바위솔 꽃은 제가 볼 때 이렇게 꽃 색깔이 다양하진 않아요. 여러분 여기는 블랙탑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꽃을 잘 펴주고 있어요. 블랙탑 바위솔 꽃은 색감이 이렇게 좀 옅어요. 그리고 뒤에는 붉은 바위솔인데 이렇게 꽃대가 다섯 대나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바위솔을 키워보니까 꽃이 한 세 종류, 핑크색이랑 또 이렇게 블랙탑처럼 연한 이렇게 색깔을 표현을 못하겠는데 이런 색이랑 아이보리색 세 가지 색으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여기 붉은 바위솔은 봄에는 색감이 굉장히 빨갛게 예쁜 아이인데 지금은 여름이라서 이렇게 색깔들이 다 빠지고 있어요. 여러분, 바위솔 꼬집기 한 아이 결과를 제가 저쪽으로 돌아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레인보우를 꼬집기를 했어요. 여기에 레인보우인데 제가 거리가 멀어 가지고 저쪽으로 돌아서 한번 다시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저쪽에서 이 누드바키아를 지나가지고 이 앞으로 돌아왔어요. 여기도 기와장에 심겨진 붉은 솜털 바위솔 꽃대가 이렇게 예쁘게 쭉 올라왔어요. 여기는 꽃을 피워주고 있고 여기도 금방 꽃이 필 거예요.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꽃대가 쑥쑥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토분에 심겨진 피핀 바위솔, 피핀 바위솔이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호랑이 발톱은 색감이 저렇게 다 빠졌어요. 여기도 보면은 지금 피는 아이들이 거의 다 여기도 붉은 솜털 바위솔이에요. 이 앞으로 오면은 작년에 제가 꼬집기 한 아이, 여기 제주 현무암 화산석에 심겨진 이 아이는 레인보우 바위솔이에요. 레인보우 바위솔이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인데 이제 여름이 되면서 봄보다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여러분, 제가 작년에 꼬집기 한 아이가 이 아이예요. 제 영상을 보시면은 여기 줄기가 쭉 붙어 있으면서 한 아이가 꽃대 올라오는 거를 제가 여기 꽃대를 제거시켜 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자구가 새 아이가 달려가지고 아직까지도 잘 크고 있어요. 제가 이 아이를 분리를 시키려다가 어떻게 크는지 보려고 그냥 두었더니 1년 만에 이렇게 새 아이가 붙어가지고 아주 멋스럽게 줄기에 달려가지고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여기 앞에도 제가 작년에 요럴 때 요럴 줄기가 있으면서 이렇게 한 아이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꽃대가 올라오길래 제가 이렇게 제거를 해준 거예요. 여기 또 자구가 자구를 또 달고 있어요. 여기 엄마고 여기 자식이고 여기 또 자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지금 3대가 잘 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집에는 이렇게 다알리아가 아무 데서나 쑥쑥 자라고 있어요. 여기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는데 이제 꽃이 피면은 어떤 애가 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러분, 여기도 레인보우 작년에 제가 꼬집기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줄기에 여기는 2개, 여기도 2개, 요 뒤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자구가 네 아이가 붙어가지고 잘 크고 있어요. 바위솔을 꼬집기 하면은 다들 죽는다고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제가 작년에 바위솔 꼬집기를 시도해 봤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는 자구가 세 아이가 붙어서 잘 살고 있고 이쪽에도 지금 작년에 여기 제가 꼬집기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어서 크고 있어요. 여기도 잘 붙어서 쌍둥이처럼 이런 식으로 붙어서 크고 있어요. 여기 뒤에는 자구가 네 아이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집 바위솔들 꽃들이 예쁘게 피어있고, 그리고 또 작년에 제가 꼬집기 한 아이들 1년 만에 어느 정도 컸는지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았어요. 여러분 비가 조금씩 더 이제 거세지고 있어요. 여기 저희 집 바위솔들 비 맞는 아이들 이렇게 얼굴 쭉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도 블랙탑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블랙탑은 꽃은 잘 피워주지만 꽃이 그렇게 화려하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은은하게 잘 커주고 있어요. 여기 여러분 되게 신기하죠? 여기 울릉도 좀바위솔인데 완전히 돌에 이렇게 뿌리를 박고 잘 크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제일 예쁜 아이 레인보우 바위솔 이렇게 돌 속에서 아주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이런 식으로 다알리아가 자연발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화분에서 바위솔하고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도 백두산 바위솔 이렇게 꽃대가 꽃을 다 핀 다음에 씨앗을 맺고 있어요. 아, 여러분 여기도 다알리아가 이렇게 들어가서 잘 크고 있어요. 여기 왕관 바위솔은 왕관처럼 바깥이 이렇게 빨갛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도 붉은 솜털 바위솔이에요. 붉은 솜털 바위솔이 아주 꽃대를 굉장히 잘 피워주고 있어요. 저는 근데 이렇게 호랑이 발톱은 꽃을 본 적이 없어요. 이쪽에는 호랑이 발톱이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호랑이 발톱이랑 또 이 아이는 피핀. 아우, 옆에도 가면은 저쪽으로 제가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이쪽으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바위솔들이 엄청나게 많이 제가 키우고 있어요. 봄만 되면 자구가 나와가지고 또 자구를 또 번식을 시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몇 년 만에 이렇게 바위솔 부자가 됐어요. 여기도 요 아이도 다알리아예요. 다알리아도 크고 있고 채송화도 이런 식으로 옆에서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솔방울 바위솔은 자구를 진짜 엄청나게 달아주고 있어요. 여기도 꽃피는 아이는 붉은 솜털 바위솔. 붉은 솜털 바위솔이 꽃을 아주 잘 피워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한 달 전에 이렇게 깨진 항아리에다가 이런 식으로 자구를 떼서 심어줬는데 아직까지는 아이들이 완전히 적응을 하지 못했어요. 연화바위솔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어요. 여기도 붉은 솜털 바위솔 이렇게 꽃대를 예쁘게 피워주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헷갈리는 아이가 여기 주얼리 바위솔이랑 붉은 솜털 바위솔이 굉장히 헷갈렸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제가 색깔을 보여드릴게요. 주얼리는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녹색이 돌아요. 그리고 붉은 솜털은 비슷하지만 이렇게 붉은 톤이 많이 이렇게 돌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차이가 나죠. 이 아이가 주얼리고 우측이 붉은 솜털 바위솔이에요. 끝부분에 이렇게 거미줄처럼 이렇게 하얀 실 같은 아이가 붙은 건 똑같은데 색감이 이렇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예쁜 아이가 있는데 저는 또 요 예쁜 아이 이름을 몰라요. 이름표가 바래지고 또 없어져 가지고 이름을 다 모르겠어요. 여기는 또 아까 저쪽에서 보여준 붉은 바위솔 꽃대가 이렇게 예쁘게 아주 잘 피워줄 것 같아요. 그리고 언제나 예쁜 색감이 붉은 피핀 바위솔. 피핀 바위솔이 색감이 정말 예쁘죠. 저는 저기 피핀하고 이 앞쪽에 있는 브론즈하고 굉장히 헷갈려요. 여기는 브론즈이고 그리고 여기는 스윗 바위솔 길람스. 비싼 만큼 굉장히 까칠하고 안 크는 것 같아요. 여기도 피핀. 이제 비가 점점 더 거세지고 있어요. 여기 앞으로 오면은 제가 또 최근에 예쁜 아이를 하나를 구입했는데 이 아이는 노즈 봉황이에요. 노즈 봉황이 색감이 이름답게 굉장히 멋스럽고 아주 우아하게 생겼어요. 여기도 또 돌 속에서 이렇게 제가 한 달 전에 여기도 분갈이를 해줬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완전히 아우 무슨 다알리아도 크고 있고 채송화도 크고 있고 여기도 붉은 솜털 바위솔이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여러분, 비가 점점 더 와가지고 제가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밥하러 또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비가 많이 오니까 꽃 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는 블론의 바위솔 정원이에요.